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바보TV의 목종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매 순간순간이 공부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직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산유엄. 약산선사가 어느 날 좌선을 하는데 석두선사가 보고 물었다. 그대는 여기서 무엇을 하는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한가롭게 앉아 있는 것이로구나. 만약 한가롭게 앉아 있다면 그것은 곧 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일천성인들도 모르는 일입니다. 석두선사 게송으로 찬탄했다. 여기까지 먼저 할까요? 약산선사가 어느 날 좌선하는데 석두선사가 물었다. 석두스님이 이제 약산 스님이 좌선하는 데서 물어본 거죠. 그대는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래 이제 앉아 있으니까 그래 자네는 여기서 뭘 하나? 라고 물은 거예요. 그러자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 보통 그러죠. 뭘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가만히 앉았을 때 이제 누가 질문하면 그리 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자 그렇다면 한가하게 앉아 있는 것이로구나. 보통 우리가 그 뭐 하나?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럼 뭐죠? 뭐 쉬고 있거나 그럼 게으르게 있거나 한가하게 쉬고 있다 이렇게 들리잖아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렇다면 한가하게 앉아 있는 것이로구나. 만약 한가하게 앉아 있다면 그것은 곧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가하게, 즉 할 일 없이 한가하게 앉아 있는 것이로구나 하니까 약산선사 말씀하시기를 한가하게 앉아 있다면 그것은 곧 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미 아무것도 안 한다 했고 그랬는데 한가하게 앉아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만약 한가하게 앉아 있다면 그것은 곧 하는 것입니다. 네, 뭘 하는 걸까요? 한가하게 앉아 있잖아요. 한가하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 우리가 마음을 일으켜서 마음을 언어나 행위로 실천하게 됩니다. 이게 매 순간순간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 우리가 일을 한다 그러면 내가 뭔가, 즉 괴로움에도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 필요하다 여겨지는 것을 마음을 일으키고 그래 저것을 하면 될 것 같아. 지금 즐거움을 얻는데 이 순간에 이 상황에서 이게 꼭 필요해 라는 마음을 일으킵니다. 그리고는 그 마음을 언어로 표현하고도 하고 나아가서 행위로 표현하죠. 이것이 일하는 겁니다. 근데 한가하게 앉아있다 이 말은 괴로움에서 즐거움을 얻는데 필요하다 여겨지는 일을 하지 않고 잠시 쉬고 있다는 겁니다. 그건 잠시 왜 쉴까요?
여러분 쉴 때 그냥 쉬나요? 아, 지금은 쉬는 것이 필요해 라고 하는 거죠. 왜? 내가 계속 무언가 얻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단 잠시 쉬는 것이 필요해 라는 마음을 일으켰고 그리고 쉬고 있는 겁니다. 그럼 할 일이 없는 사람은 어떨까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거죠. 그럴 때는 마음이 어떤 마음을 일으킬까요? 그래, 나는 괴로움에서 즐거움을 얻는 일을 얻고자 하는데 일이 필요한데 할 일이 없어. 그러니까 쉬고 있는 거야 라는 마음을 실천하는 거죠. 그 마음을 나로 여겨서, 즉 내게 필요하다고 여겨서 몸을 통해서 실천하는 것, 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을 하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한가하게 있든 다 하는 겁니다. 뭘 하는 걸까요? 마음을 실천하는 거죠. 어떤 마음? 괴로움에서 즐거움을 얻으려는 마음. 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한가하게 앉아 있다면 그것을 곧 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신 겁니다. 그러자 그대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럼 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그 말 뜻은 그럼 뭐냐라고 석두선사가 질문한 겁니다. 그러자 일천성인들도 모르는 일입니다. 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그럼 뭐냐라고 하니까 일천성인들도 모르는 일이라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바로 자성으로 돌아가는 일입니다. 자성으로 돌아가면 자성은 일을 하루 종일 하든 하루 종일 쉬든 혹은 무엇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다 한 번도 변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변하지 않는다니 무슨 말일까요? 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일으키고 마음을 행위를 통해서 실천하는 것을 보고 알 뿐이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지 않는다는 개념은 자성으로 돌아갔습니다. 즉 몸과 마음이 내가 아님을 알고 몸과 마음의 주인인 자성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데 왜 일천성인들도 모르는 일이라 했을까요? 자성으로 돌아가면 내 마음과 내 몸도 내 마음의 모습이요, 너도 내 마음의 모습이요, 삼라만상도 다 나라는 자성에 비춰진 내 마음의 모습입니다. 거기에는 일천성인들도, 즉 일천의 부처님들도, 이 시방법계 제불보살들도 다 내 마음, 즉 실체하지 않는 자성에 비춰진 마음의 허상이죠. 그러니 그들이 알 수가 없죠. 만약에 부처님이 안다고 한다면 나 이외에 부처님 따로 존재한다는 걸 얘기한 겁니다. 그럼 나 이외에 따로 부처님 존재한다면 아직 나는 자성을 깨닫지 못한 거죠. 자성의 상태가 아닌 자성에 비춰진 내 마음의 상태에서 보면 내 몸과 내 마음이 있다라고 여기고 그 밖에 너도 존재하고 나는 중생이니 부처님이 존재한다고 여기는 거죠.
그래서 일천 성인들도 모르는 일입니다 라고 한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잖아요. 그럼 영화에 이제 러닝타임이 2시간이 되면 2시간 동안 화면이 나오는데 그 화면에 나오는 그 캐릭터들은 영화 아무리 상영을 해도 2시간을 상영하든 10분을 상영을 하든 단 한 장면을 상영하든 스크린을 모릅니다. 스크린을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스크린은 바탕이 거기에 비춰지는 거지 그들이 스크린이 안다라고 많이 나온다면 그 영화가 아닌 거죠, 이미. 스크린은 존재하는 것이고 바탕이고 그 존재하에 다른 장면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잊지 않는 거다. 그래서 일천 성인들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스크린이 비춰진다고 하는 거는 영화에 나오는 그 당시의 캐릭터의 모습이 아니라 누가 아는 걸까요? 보고 아는 관람자가 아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석두선사 게송으로 찬탄했다. 그동안 함께 살아도 이름을 알지 못하였는데 마음대로 가지고 이렇게 작용하는구나. 자고로 성현들도 오히려 알지 못했는데 경솔하게도 범부의 무리가 어찌 쉬이 밝히겠는가 되어 있습니다. 그도 함께 살아도 이름을 알지 못했는데, 예, 함께 한 번도 헤어진 적이 없죠. 예, 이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 가장 친한 이가 누구냐? 그러니까 부모 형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부모 형제는, 부모는 나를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보통 내가 성인이 되고 어느 정도 40대, 50대가 된 부모님 돌아가시니 많이 잡아야 50년, 60년만큼 나하고 친하죠. 그 다음 형제는 어떨까요? 태어나서 죽을 때 100년을 넘기기 어렵습니다. 내 수명이 있고 형제 수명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보다 더 친한 게 누굴까요? 이 생명이 존재하는 한 한 번도 헤어지지 않는 내 몸뚱아리가 친하죠. 내 몸뚱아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항상 같이 하죠. 그러면 그보다 더 친한 게 누굴까요? 아무리 몸이 친하지만 이 몸뚱아리는 이 수명이 있는 동안만입니다. 수명이 있기 전에, 이 몸을 받기 전에, 그 다음에 전생에, 또 그 전생에, 혹은 다음 생에도 영원히 함께하는 것, 바로 몸과 마음의 주인인 자성이죠. 그래서 가장 친하니라 바로 자성을 이야기한 겁니다. 여기서도 함께 살아도 이름을 알지 못해 한 번도 헤어지지 않고 항상 존재하는데 알지 못하고 이름도 없죠. 그냥 우리가 자성이라 하지만 사실 자성이라 표현을 했을 뿐이지 자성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걸 나라고 여기니 변하지 않는 나이니 진여자성 이렇게 표현을 할 뿐이죠. 마음대로 가지고 이렇게 작용하는구나. 그것을 깨달았으니 내 마음대로, 즉 자성에 비춰진 내 마음과 마음을 실천하는 모습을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는 거죠. 전에는 원하는 대로 쓸 수 없습니다. 뭔가 마음을 나로 여기면 주어진 조건 하에서 내 마음이 원하는 괴로움에서 즐거움을 얻는 데 쓰죠. 조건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자성을 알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내 마음인 줄 아니 내 마음 내 마음대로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자유자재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대기대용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고로 성현들도 오히려 알지 못했는데 경솔하게도 범부의 무리가 어찌 시비 밝히는가. 자고로 성현들, 일천 성인도 알지 못하는 그 자리를 경솔하게도 범부의 무리가 어찌 시비 밝히겠는가. 범부가 밝기 쉽지 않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즉 깨달음을 얻기가 쉬운 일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약산 선사가 어느 날 좌선을 하는데 석두 선사가 보고 물었다. 그대는 여기에서 무엇을 하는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한가하게 앉아 있는 것이로구나. 만약 한가하게 앉아 있다면 그것은 곧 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일천 성인들도 모르는 일입니다. 석두 선사 게송으로 찬탄하였다. 그동안 함께 살아도 이름도 알지 못하였는데 마음대로 가지고 이렇게 작용하는구나. 자고로 성현들도 오히려 알지 못하였는데 경솔하게도 범부의 무리가 어찌 시비 밝히겠는가? 라고 했다. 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셨죠? 여러 번 읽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주위에 함께 공유해 주시고 함께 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공덕을 짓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